시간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이 복된 시간 주신 하나님 말씀은 사무엘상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십 장 일 절에서 십육 절까지의 말씀으로 변하여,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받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한 절씩 교독해서 읽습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내가 오늘 나를 떠나가다가 베냐민 경계 셀사에 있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리니 그들이 내게 이르기를 네가 찾으러 갔던 암나귀들을 찾은지라. 내 아버지가 암나귀들의 염려는 놓았으나 너희로 말미암아 걱정하여 이르되 내 아들을 위하여 어찌하리요 하더라 할 것이요. 내가 거기서 더 나아가서 다볼 상수리 나무에 이르면 거기서 하나님을 뵈려고 베델에 올라가는 세 사람을 만나리니 한 사람은 염소 새끼 셋을 이끌었고 한 사람은 떡 세 덩이를 가졌고 한 사람은 포도주 한 가죽 부대를 가진 자라. 그들이 네게 문안하고 떡 두 덩이를 주겠고 너는 그의 손에서 받으리라. 그 후에 내가 하나님의 산에 이르리니 그곳에는 블레셋 사람들의 영문이 있느니라. 내가 그리로 가서 그 성읍으로 돌아갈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산당에서부터 비파와 소고와 저와 수금을 앞세우고 예언하며 내려오는 것을 만날 것이요. 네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이 징조가 네게 임하거든 너는 기회를 따라 행하라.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너는 나보다 앞서 길갈로 내려가라. 내가 네게로 내려가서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리니 네가 내게 가서 내가 행할 것을 가르칠 때까지 칠 일 동안 기다리라. 그가 사무엘에게서 떠나려고 몸을 돌이킬 때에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셨고 그날 그 징조도 다 응하니라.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니 전에 사울을 알던 모든 사람들이 사울이 선지자들과 함께 예언함을 보고 서로 이르되 기스의 아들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느냐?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고 그곳에 어떤 사람은 말하여 이르되 그들의 아버지가 누구냐 한지라. 그러므로 속담이 되어 이르되 사울도 선지자들 중에 있느냐 하더라. 사울이 예언하기를 마치고 산당으로 가니라. 사울의 숙부가 사울과 그의 사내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디로 갔더냐? 사울이 이르되 암나귀들을 찾다가 찾지 못함으로 사울에게 갔었나이다 하니 사울의 숙부가 이르되 청하노니 사무엘이 너에게 이른 말을 내게 말하라 하니라.
사울이 그의 숙부에게 말하되 그의 암나귀들을 찾았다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하더이다 하고 사무엘이 말하던 나라 일은 말하지 아니하니라. 아멘. 어, 사무엘이 사울에게 온 이스라엘에 사모하는 사람이 바로 당신이라라고 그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사울이 그 말을 믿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사무엘에게 어, 사울에게 사무엘이 사무엘에게 사울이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구 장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사울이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이스라엘 지파의 가장 작은 지파 베냐민 사람이 아니니까. 또 나의 가족은 베냐민 지파 모든 가족 중에 가장 미약하지 아니하니까. 당신이 어찌하여 내게 이같이 말씀하시나이까 하니. 이 말대로 바로 사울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주저하고 자신 없어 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왕으로 세우실 때, 사울을 왕으로 세우실 때 하나님께서 그냥 말로만 임명하지 않으셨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를 수 있도록 끝없이 확신해 주시고 설득하시는 모습을 통해서 바로 사울을 왕으로 세워가셨습니다. 여러분, 사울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서 또 하나님이 맡기신 일 앞에서 주저하는 모습을 우리고, 우리도 보일 때가 있다라는 것입니다. 맡겨진 일이 부담과 두려움으로 다가올 때 하나님은 그런 우리의 모습을 잘 알고 계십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부르신 그 사람들에게 그렇다면 무엇을 원하십니까? 하나님이 택하신 사람에게 요구하시는 그 모습이, 그 자세가 있다라면 어떤 것입니까? 첫 번째로 살펴보기 원하는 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택하시고 선택하신 자들에게 하나님의 약속과 능력 주심을 신뢰하는 모습을 원하신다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이 이렇게 시작이 됩니다. 우리 일 절 말씀입니다. 이에 사무엘이 기름병을 가져다가 사울의 머리에 붓고 입맞추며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게 기름을 부으사 그의 기업의 지도자로 삼지 아니하셨느냐. 이렇게 주저하고 자신감 없어하는 사울에게 하나님께서 사무엘 선지자를 통해서 기름을 부어, 부으셨습니다. 그럼 사무엘에게 사, 사무엘이 사울에게 기름을 부었다는 그 의미가 어떤 의미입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사울을, 자신을 선택하셨다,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셨다라는 것들을 바로 보여주는 그 증거가 하나님께서 기름을 부으셨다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능력을 주신다는 의미도 또한 포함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사울은 아직도 확신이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과 맞서는 것도 두려움으로 여전히 남아 있었습니다. 그런 사울을 위해서 하나님은 오늘 본문의 세 가지 징조를 통해서 다시 한번 사울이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확신을 갖도록 하셨습니다. 바로 첫 번째 징조는 라헬의 묘실 곁에서 두 사람을 만나서 암나귀들을 찾았다는 소식을 듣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이 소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사울의 가족을 돌보신다는 것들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징조는 베델로 올라가는 세 사람에게 떡 두 덩이를 받게 하시는 것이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께서 사울의 그 필요를 채워주신다는 확신을 주시기 위해서였습니다. 마지막 세 번째 징조는 사울에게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해서 사울도 선지자의 무리와 함께 예언을 하면서 변하여 새 사람이 되겠다라는 그 이 세 가지 징조를 사울에게 주셨습니다. 모양은 다르지만 하나님께서 이 세 가지 징조를 사울에게 주셨던 그 궁극적인 이유, 하나님께서 그 세 가지 징조를 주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사울과 함께 하신다라는 그 분명한 확신을 갖게 하시기 위해서 칠 절에 하나님이 너와 함께 하시느니라 라는 이 말을 사무엘의 선지자를 통해서 사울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사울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확신하고 따를 수 있도록 필요한 모든 것을 제공하시고 또 하나님께서 분명히 함께 하신다는 약속과 또 그 일들을 감당할 수 있는 능력을 주신다는 것들을 사울이 다시 한번 붙잡고 확신하시기 원하셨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하나님께서 사울을 왕으로 세우시면서 이러한 확신을 주시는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보는 것처럼 하나님은 억지로 또 강제로 우리를 잡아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시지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대신에 사울처럼 주저하고 또 자신 없어하고 두려워하는 저 여러분 가운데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이 분명한 확신을 또 약속을 주시면서 끝내 우리가 기쁨으로 하나님의 일에 순종하게 하십니다. 뿐만 아니라 피곤한 자에게는 능력을 주시고 무능한 자에게는 힘을 더해주시는 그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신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이 핑계가 아니라 반대로 하나님께서 함께 하신다는 그 분명한 확신과 오늘도 부족한 우리에게 능력을 부어주시고 우리의 힘이 되어주신다는 이 분명한 확신을 가지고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 앞에서 감사함과 기쁨으로 맡겨진 일을 감당해 나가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하나님께서 부르시고 선택하신 사람들에게 원하시는 그 두 번째 모습은 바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모습입니다. 사울에게 이 세 가지 징조를 주시기 전과 후에 하나님께서 동일하게 하시는 말씀이 육 절과 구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화면에 보십시오. 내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또 구 절에도 하나님이 새 마음을 주시고 주셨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분명한 확신과 또 감당할 능력을 주실 뿐만이 아니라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할 수 없는 그것들을 감당하도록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변하여 새 사람이 되겠다라는 그 약속을 분명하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사울에게 왕의 그 직분에 걸맞는 능력을 부어주셔서 거기에 어울리는 다른 사람으로 변화시켜 주시겠다는 그 약속을 하고 계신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사울이 사무엘에게 떠나갈 때에 한 번 더 사울에게 새 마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울의 마음이 이전과는 다르게 변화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을 감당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 바로 날마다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마음으로 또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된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사울은 안타깝게도 이 변화된 마음을 끝까지 지키지 못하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새롭게 변화된 마음이 아니라 변질된 마음으로 그의 왕위가 쇠락해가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사울의 모습을 우리가 반면교사로 삼아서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시는 일 앞에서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닌 날마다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어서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그 변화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쓰임받으시는 저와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화면에 있는 기도 제목을 함께 보고 읽겠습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확신과 능력으로 맡겨진 일을 잘 감당하게 하옵소서. 날마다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되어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부족하고 연약한 우리를 선택하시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불러주셔서 또 하나님이 맡기신 일들을 감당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부족함과 연약함을 뛰어넘어 내가 너와 함께하니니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고 우리의 능력과 힘이 되어주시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함으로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그 일들을 주께 하듯 할 수 있는 그런 모습으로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날마다 변화된 모습으로 성령의 충만함을 덧입어서 우리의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이 부으시는 능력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사람의 합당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